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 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너희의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너희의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예수님께서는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많은 표징도 제자들 앞에서 일으키셨다. 이것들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여러분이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은 부활 제이 주일이자 하느님의 자비주일입니다. 선종하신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은 대희년인 이천 년 부활 제이 주일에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신심이 대단했던 폴란드 출신의 파우스티나 수녀를 시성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교황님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특별히 하느님의 자비를 기릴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교회는 이천일 년부터 해마다 부활 제이 주일을 하느님의 자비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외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음과 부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느님의 크나큰 자비에 감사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일 독서인 사도행전은 초대교회 신자들의 삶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친교를 이루며 빵을 떼어 나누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믿음의 기초를 다지는 신앙 교육을 받고 가진 것을 서로 나누며 사이좋게 지내고 성찬례를 거행하여 성체를 받아 모시며 마음을 모아 열심히 기도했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제이 독서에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생생한 희망을 안겨주신 주님의 부활을 언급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분처럼 부활하리라는 믿음을 통해서 하느님의 보호를 받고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주님을 뵌 적이 없으면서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보지 못하면서도 주님을 믿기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다고 고백합니다. 사실 부활 신앙이 있는 사람은 하느님께, 하느님께 대한 믿음이 있기에 끝까지 하느님께 희망을 걸고 최선을 다합니다.
또한 부활 신앙이 있는 사람은 영원한 삶에 대한 희망을 간직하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집니다. 그리고 부활 신앙이 있는 사람은 늘 주님께 자기 자신을 내맡기며 어떤 처지에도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평화를 누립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토마스 사도의 불신이 언급됩니다. 결국 토마스가 예수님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하고 고백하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예수님을 자신의 두 눈으로 직접 보지 않고서도 그분을 믿고 따르는 삶은 참으로 축복된 삶입니다. 이백오십 년경 어느 이스라엘 랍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종자 곧 나자렛 사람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믿는 이른바 그리스도인은 시나이 산에 섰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보다 하느님에게 더 귀한 사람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천둥, 화염, 번개, 흔들리는 산, 나팔 소리를 보고 듣지 않았더라면 하느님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은 이 모든 것 중 어느 하나 아무것도 보지 않고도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고 하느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있다. 이 사람보다 더 고귀한 사람이 있는가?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믿음의 생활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며 아무에게도 두려움을 갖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하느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형제로, 성모님을 어머니로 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원수를 용서해주고 배고픈 이의 굶주림을 들어주고 힘없는 이들을 돌보아 줄 때 당신은 부활을 믿고 있습니다. 당신이 아침에 맑은 정신으로 일어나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기쁘게 일터로 발길을 옮길 때 당신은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